오늘 설교 제목은 비밀이 있습니다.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뭐라고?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비밀 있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친구들 비밀 있지? 자기만의 비밀 있지? 어, 각자의 비밀을 안고 살아가고 또 비밀이 있는 장소가 있지 않습니까? 어딘가에는 어떤 숨겨져 있는 비밀의 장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또 비밀의 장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어, 명품 가게 갔을 때 저 물건이 명품인지 짜가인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 요즘엔 여러분 진짜 명품이 진짜보다 더 진짜처럼 만들어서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명품을 사봤어야지. 여러분, 어, 명품과 짝퉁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명품을 만드는 제작자가 각각의 그 명품에는 제작자만 알고 있는 은밀한 장소에 여러분 그 제품의 넘버를 넣고 또 자기만의 어떤 표시를 해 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짜와 진짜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제품의 넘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까불면 안 되는 거예요. 가짜 가지고서 진짜인 것처럼. 여러분, 이렇게 명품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하나님이 비밀이 있다. 너희들이 이 비밀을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비밀을 갖고 계시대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을 여러분 아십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정말 비밀스러운 분 아니십니까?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 자체가 비밀스러워. 그런데 하나님이 비밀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못하는데 또한 하나님 안에 비밀을 숨겨 놓으셨다. 비밀을 갖고 계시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 비밀을 가지고 계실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 비밀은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이 비밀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비밀로 간직해야 효력이 있습니까? 그 비밀을 밝혀야 효력이 더 있습니까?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감춰놔야 비밀인 것이죠.
공개하지 않는 것이 더 효력이 있어요. 근데 지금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비밀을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이 비밀이 있다. 너희들이 이 비밀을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비밀이 있다. 여러분들에게 비밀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비밀을 정확하게 깨달았어요. 정확하게 보았어요. 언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비밀을 바울이 깨달았어요. 자기를 향하여 준비한 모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바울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춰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비밀은 무엇일까, 여러분? 그게 뭐냐면은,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신다. 비밀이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예수를 통하, 통해서만 일하신다. 예수를 통해서만 이루신다. 하나님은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일하지 아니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다 이 말이죠. 이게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비밀이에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일하신다. 두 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 할렐루야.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 죄와 고통과 절망과 신음과 질병과 죽음과 사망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에 헤매고 있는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는 오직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할렐루야. 또 하나는 뭐냐면은 여러분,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우리에게 모든 복을 허락하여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현재와 미래와 내세 모든 복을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비밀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 비밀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깨닫는 것. 그리스도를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만 일하신다. 모든 일들을 예수를 통하여서 일하시고 예수를 통하여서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 할렐루야. 또 하나는 뭐라고요? 예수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비밀을 깨달은 자에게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축복을, 현재와 내세 모든 복을 받게 하시고 누리게 하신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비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진짜인지 가짜인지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아무도 너희들을 교묘한 말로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속이는 자들이 있었어요. 가짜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들을 조심해라. 누굽니까? 예수 없어도 구원받는다. 예수도 믿어야지만 또 다른 것도 해야 된다. 다른 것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짓 교사와 이단 어, 사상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는 영지주의와 천사 숭배자들이 있어요. 예수님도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지만은 천사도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한다. 영지주의자, 어, 어, 그노시주의, 영적인 신비한 것을 깨달아야 된다. 육신은 이제 다 죄로 어, 어, 물들어 있기 때문에 소용없다. 우리의 영혼이, 영혼만 구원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거짓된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눈을 가리고 마음을 어둡게 하는 거짓 사단의 영들이 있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비밀을 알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있었다 이 말이죠. 지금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뭐 서울 가는 거 여러 가지 길이 있지 않느냐? 서울 가기만 하면 되지 않느냐? 우리가 구원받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다. 신은 어차피 다 똑같다. 여러분, 헛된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또 누가복음에 말씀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예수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번 삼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비밀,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그 비밀은 삼 절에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춰져 있다. 여러분, 보화가 감춰져 있다. 예수님의 비밀은 보화인데 이 보화가 감춰져 있다. 여러분, 이 보화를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비밀, 보화가 감춰졌어요. 여러분, 이것을 분별하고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영접하면, 내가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여러분 보화를 깨닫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아, 하나님이 나의 창조자이시구나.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구나라고 하는 이 보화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나의 정체성을 알게 돼요. 여러분, 이 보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비밀을 깨닫게 되면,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엄청난 죄인이구나. 내가 지옥 갈 죄인이구나. 내가 이런 축복의 삶을 살아갈 자격이 없구나. 자기 자신을 깨닫게 돼. 자기 정체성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돼. 야, 내가 뭐 잘나고 똑똑하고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엄청 열심히 잘 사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비밀, 예수의 비밀을, 이 보화를 알게 되면, 아, 나는 죄인이구나. 바울이 그걸 알았어요. 아, 버리, 버러지 맛도 못한 자이구나. 난 죄인 중에 괴수구나. 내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버려야 되겠구나. 내가 생각하는 것, 내 마음, 내가 갖고 있는 것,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이구나. 자기가 누구인지를 바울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보화가 무엇이냐? 여러분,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할렐루야. 성령님의 임재와 동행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알고 그 비밀을 간직한 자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영원히 떠나지 않습니다. 그와 동행하고 이십사 시간 함께하고 우리가 자든지 먹든지 눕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하고 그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현재와 내세 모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는 그런 비밀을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감춰져 있다. 이것이 비밀이다. 그리스도 안에 비밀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밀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축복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분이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비밀 보화를 깨달은 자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아는 지혜, 성령의 임재와 동행을 깨닫고 이 땅 가운데 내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현재와 미래와 내일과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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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세에 약속하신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자, 이 비밀을 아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이 비밀을 아는 자는 말씀해 보니까 오 절에, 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서 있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비밀을 아는 자, 질서 있게 살아가는 것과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한 것을 보고 기뻐한다. 여러분의 믿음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굳건한 것을 보고 기뻐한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 보화 비밀을 안 자는 여러분 질서 있는 생활을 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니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질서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질서 있는 삶입니다. 근데 지금 골로새 교회가 엉망진창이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무질서한 분이 아니십니다. 혼란과 시비와 갈등과 시험과 상처로 어수선한 정신없는 그런 것들은 우린 주님은 싫어하십니다. 누가 좋아합니까? 사단이 좋아하고 사단이 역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깨달은 자들은 여러분 어떤 생활을 하게 됩니까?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질서라고 하는 것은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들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속에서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내가 살아가느냐가 너무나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죠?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 여러분, 이 삶이 무너지지 않아야 됩니다. 또 여러분, 다음에는 교회와 질서 있는 생활을 잘 해 나가야 합니다. 규모 없는 신앙생활, 교회 생활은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해야 할 것을 하고 지킬 것을 지키는 교회와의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세상에서의 질서를 잘 지켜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 세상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또 여러분, 물질과의 그런 질서도 잘 지켜야 돼요. 주님 앞에 마땅히 고백해야 될 염불을 드리는 것이 여러분 질서입니다. 삶의 질서와 삶의 규모, 여러분 이것들을 잘 지켜나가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질서가 무너지면 여러분 어지럽습니다. 믿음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준비하신 그 복도 자기 발로 차버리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복을 놓치지 않으려면 질서 있는 신앙생활, 하나님과의 관계, 교회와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 물질과의 관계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관계를 잘 유지해야 여러분 그 비밀을 깨달은 자로서 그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축하하기 위해서 또 축복, 축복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제대로 모르면서 여러분 성탄을 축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감춰져 있는 비밀을 모르면서 여러분 성탄을 즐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기뻐할 이유도 없고 자격도 없어요. 여러분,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르면서 여러분 성탄절이라고 휴가를 가고 이벤트를 하고 막 선물을 주고받고 날밤을 새면서 술 취하고 방탕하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의 선물로 그 비밀을 가지고 오셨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한 자들이 이 성탄을 즐기고 있다니 여러분 얼마나 아이러니고 얼마나 어리석은 자들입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비밀을 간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성탄절 선물을 교환하고, 여러분 가족끼리 회식을 하고, 어? 여러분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혹시 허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여러분, 특별히 이 중에 이단자들이 있습니다. 사이비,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면서 예수님의 그 비밀을 깨닫지 못하면서 덩달아서 자기들도 성탄절을 즐기고 있는 것이 말이 되냐 이 말이죠. 그 다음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신앙이 무너진 자들이 있어요. 신앙이 무너진 자. 성탄이 어떤 의미인지도 깨닫지 못하고 나에게 어떤 중요한 사건인지도 알지 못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간 자들에게 여러분, 성탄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감춰진 이 비밀을 알고 우리에게 공개해 주려고 오신 이 땅에 예수님을 축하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탄의 이 성탄절에 예수님이 빠졌다, 예수님이 없다, 예수님을 모른다, 비밀을 깨닫지 못하였다, 이것이 문제 아닙니까? 왜 자기들이 난리인지 모르겠어. 왜 자기들이 막 어? 자기들이 좋다고 막 가족들끼리 뭐 친구들끼리. 여러분, 예수님의 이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예수님을 제대로 오늘 축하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 생에 있어서 오늘 최고로 내가 예수님을 축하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그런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는 뭐냐면은 여러분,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의 최고의 선물은 뭘까요? 여러분, 동방박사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선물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 예수님을 축하하기 위해서 모이셨는데 제일 드려야 될 최고의 선물은 뭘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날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신, 비밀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고, 나의 주님이라고 믿는 그 고백, 그 믿음이 우리 예수님에게 드릴 최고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보다 더 좋은 선물 없어요. 내가 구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에겐 최고의 기쁨의 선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몸 바쳐 죽으시고 그래서 나를 위해서 세워주신 이 교회를 바르게 섬기는 것이 예수님을 향한 최고의 기쁨의 좋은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교회 안에서, 여러분 교회와 정말 밀착하여서 이 교회를 바르게 섬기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에게 큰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헌신짝처럼 버리면서 여러분 주님이 세우신 교회와 올바른 관계를 여러분 깨트리면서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드려야 할 최고의 선물을 주님께서 몸버려 피 흘려 세우신 교회를 바르게 세우고 이 교회와 바른 관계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그것이 주님을 향한 최고의 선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 내가 알고 있는 이 비밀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최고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비밀, 보화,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에게, 여러분의 남편에게, 친구에게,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의 부모에게, 세상의 이웃에게 가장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가장 비싼 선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돈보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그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최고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고 녹아지고 여러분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그러나 영원한 복음, 천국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최고의 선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인데 우리 주변에 이 복음을 나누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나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비밀을 아는 자들, 여러분 문자를 하든지 카톡을 하든지 작은 선물을 준비해서 여러분이 이 기쁜 성탄을 나누고, 그죠? 또 베풀고 섬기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나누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 성탄이 정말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왜요? 그 비밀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비밀을 붙들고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 소외되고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많은 사람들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섬기고 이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그죠? 이 땅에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자가 되어서 비밀을 깨달은 자로, 비밀을 간직한 자로 그 비밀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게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